Bonjour tout le monde! 여러분 안녕하세요. 시원스쿨 주미엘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월화수목금토일 프랑스어로 뭐라고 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정말 기본이자 필수인데요. 오늘 무슨 요일이에요? 토요일에 보자. 우리 한국어로도 이런 말 정말 자주 하잖아요. 프랑스어로는 이런 말을 어떻게 하는지 요일과 관련된 단어들과 필수 표현들까지 오늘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월화수목금토일을 한번 쭉 발음을 해볼 건데요. 우리 같이 따라해 보셔야겠죠? 자, 바로 해보겠습니다. 월요일, lundi, lundi. 화요일, mardi, mardi. 수요일입니다. mercredi, mercredi. 목요일이에요. jeudi, jeudi. 금요일입니다. vendredi, vendredi. 토요일입니다. samedi, samedi. 일요일 보겠습니다. dimanche, dimanche. Très bien, 너무 잘하셨습니다.
Les jours de la semaine. Lundi, mardi, mercredi, jeudi, vendredi, samedi, dimanche.
이번에는요, 오늘 무슨 요일이에요? 이것부터 한번 말해볼까요? Aujourd'hui, quel jour sommes-nous? 어때요? 우리라는 주어를 사용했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이번에는 좀 더 편한 말로 이렇게도 말해볼게요. On est quel jour? On est quel jour? 네, 이걸 찍는 오늘 지금 금요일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말해볼게요. On est vendredi. On est vendredi. 또는 이렇게 간단하게도 할 수 있어요. C'est vendredi. C'est vendredi. 너무 쉽죠? 자, 이번에는 다음 주 토요일에 시간 되세요? Vous êtes libre samedi prochain? 다음 주를 말하려면 요일 다음에 prochain이라는 형용사만 붙여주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우리 좀 더 가까운 사이가 돼볼게요. 너 다음 주 토요일에 시간 괜찮아? Tu es libre samedi prochain? 아, 안 된다고요? 네, 그러면 우리 이번 주 일요일에 볼까요? On se voit ce dimanche. 네, 아까는 상대방이 시간이 되냐고 묻기 위해서 libre를 사용했는데요. 방금 말한 문장에서는 우리 이번 주 일요일에 볼까? 라고 제안하는 느낌으로 se voir, 대명동사를 썼습니다.
다음 주가 아니고 이번 주라는 말을 콕 집어서 넣으려면 지시 형용사를 사용하면 돼요. Ce vendredi, 이번 주 금요일. Ce samedi, 이번 주 토요일. Ce dimanche 하면 이번 주 일요일이 되겠죠. 이번에는요, 여러분, 어떤 마음에 드는 가게에 가셔서 일요일에 여냐고 한번 물어볼게요. 프랑스가 일요일에 안 여는 가게들이 많잖아요. Est-ce que le magasin est ouvert le dimanche? 네, 아까는 요일 앞에 관사가 없었는데 지금은 관사가 생겼어요. 자, 이렇게 평상시 일요일에 매주 일요일마다 라는 말을 할 때에는 이 정관사 le를 넣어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이런 표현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Je fais du yoga le mercredi. 저는 매주 수요일에 요가를 해요. Le dimanche, je me repose. 저는 일요일마다 쉬어요. 일주일 루틴을 말할 때 정관사 요일 표현을 사용하면 쉽게 표현할 수 있겠죠? 네, 여러분의 일주일 루틴도 댓글로 꼭 알려주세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마지막으로 이번 주, 다음 주, 지난주 이런 표현들까지 한번 써보겠습니다. Je vais chez mes parents ce samedi. Je vais chez mes parents ce samedi. 이번 주 토요일에 부모님 댁에 가. Je commence un nouveau travail lundi prochain. Je commence un nouveau travail lundi prochain. 다음 주 월요일에 새로운 일을 시작해요. Il a plu toute la journée jeudi dernier. Il a plu toute la journée jeudi dernier. 지난주 목요일에 하루 종일 비가 왔어요. 라는 뜻이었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요일 표현을 배워봤습니다. 무슨 요일인지, 언제 뭘 하는지, 약속은 어떻게 잡는지 이제 어렵지 않게 말할 수 있겠죠? 여러분이 특정 요일에 어떤 활동을 하신다면 꼭 여러분의 말로 바꿔서 말해보세요. 댓글로 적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À bientôt!